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시편 묵상 시편 제150편 150편 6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모든 것들로 주를 찬양케 하라. 너희는 주를 찬양할지어다. 지금까지 시편에서 쭉 보았듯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창조주의 권능으로 인해서 찬양하고 이스라엘을 구속하심으로 인해서 찬양하고 모든 원수들을 물리쳐 주심으로 인해서 찬양하며 고난 중에 힘을 주심으로 인해서 죄에서 구원하심으로 인해서 위로와 승리를 주심으로 인해서 등등 우리는 시편에서 수많은 찬양의 이유들을 보았습니다. 여기 마지막 편에서는요, 이유를 특별히 말하지 않습니다. 2절에서는 그의 능하신 행적들로 인하여 그의 뛰어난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 위대한 행적과 위대하심이란 것은 여러 시인들이 앞에서 수없이 말했던 바입니다. 바로 그런 것들을 다 모아서 찬양하라는 말입니다. 그분의 위대하심과 자비하심을 충분히 보았으니 이제는 다른 말 말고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편은요, 매절마다 찬양하라고 선포를 합니다. 이 마지막 편은 시편 전체의 결론이며 전체 시편을 거대한 오라토리오라고 말한다면 마지막 피날레 중에서도 피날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팔, 솔터리, 하프, 탬버린과 춤, 현악기, 오르간, 즉 관악기, 심벌즈 등 모든 악기들도 동원됩니다. 이 악기들은 실제로 고대 성전에서 사용하던 악기들입니다. 이 모든 악기들이 연주가 될 때면 그 모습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이 모습에 몇백 배, 몇천 배 화려하게 저 하늘 성소에서 웅장한 찬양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 바빌론의 느부갓네살은 이를 흉내내어서 여러 악기들을 연주하며 우상을 숭배하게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찬양을 탈취하려 했던 사탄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지요. 오늘날도 사탄은 이방 종교 행사뿐 아니라 세상 음악들을 통해서도 자기가 찬양을 받으려 합니다. 그러나 찬양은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받는 걸 좋아하십니다. 산천초목이 찬양하는 것도 좋아하시고 천사들이 찬양하는 것도 좋아하시지만 특히 성도들이 찬양하는 걸 좋아하십니다. 우리의 작은 입을 크게 벌려서 그분의 자비와 은혜를 찬양하는 걸 좋아하십니다. 그분의 위대한 행적을 찬양하는 걸 좋아하십니다.
언젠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늘나라에 찬양대가 있다면 영원토록 그곳에 속하여서 찬양을 하고 싶다는 생각 말입니다. 찬양을 좋아하는 성도라면요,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죠. 그만큼 간절하다는 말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찬양을 계속 받기 원하셔서 우리에게 계속 새 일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찬양합니다. 호흡 있는 모든 것들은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내 호흡이 붙어있는 한, 즉 살아있는 한 찬양을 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찬양은요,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입니다. 내 삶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기쁨입니다. 시편 150편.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의 권능의 창공에서 그를 찬양하라. 그의 능하신 행적들로 인하여 그를 찬양하며 그의 뛰어난 위대하심을 따라 그를 찬양하라. 나팔소리로 그를 찬양하며 솔터리와 하프로 그를 찬양하라. 탬버린과 춤으로 그를 찬양하며 현악기들과 오르간들로 그를 찬양하라. 큰 소리내는 심벌지로 그를 찬양하며 높은 소리내는 심벌지로 그를 찬양하라. 호흡 있는 모든 것들로 주를 찬양케 하라. 너희는 주를 찬양할지어다.